자, 오늘은 제가 고양시 일산 동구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명동 그 해운 포장이라고 해서 이번에 싱가폴 신대박 그 사장님한테 저희가 이번에 수출건이 있어가지고 수출 선적건으로 해서 컨테이너 지금 이구에 40피트입니다. 40피트 그 컨테이너를 가득 채워가지고 싱가폴로 근본에 수출을 하게 돼가지고 그 제반 사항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보통 그 호주 시드니나 싱가폴 뭐 캐나다나 외국에서 이렇게 선적을 하는 경우 같은 경우는 보통 이렇게 컨테이너를 하나를 통으로 렌탈을 한다고 합니다. 40피트짜리 컨테이너를 해가지고 쉽게 말해서 한국에서 숟가락 젓가락부터 시작해서 하나에서 열까지 거의 한국에서 모든 주방 집기를 이렇게 다 지금 컨테이너에다가 이렇게 상차를 해가지고 바로 이렇게 가져가는 것이 훨씬 물류 비용도 절감이 되고 여러 가지로 이점이 있다고 해서 외국에서 이렇게 큰 대형 음식점을 하시는 분들은 보통 이렇게 컨테이너 운송을 해서 가져가는 경우가 왕왕 있게 돼가지고 저희 유니콘 시스템하고도 이렇게 MOU를 체결해 가지고 유니콘하고도 이러한 그 호주 시드니나 그 다음에 캐나다 뭐 그 다음에 싱가폴, 이번에 싱가폴 같은 경우는 신대박사 사장님이라고 해서 저희가 처음으로 싱가폴로 오게 되는데 3월달 4월달에 발주한 것이 이번에 나가게 됐습니다. 거기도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항만하고 그 해운이나 이런 쪽이 다 셧다운 돼 가지고 이제서 문이 열어져 가지고 오늘사 선적을 해 가지고 수출을 하게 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물류센터 안쪽으로 오게 되면은 이렇게 뭐 각종 에어컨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러한 주방 집기류 각종 이런 것들을 국내에서 이렇게 포장하듯이 이송을 해서 컨테이너에다가 상차를 해가지고 바로 수출을 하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장면은 저희 유니콘 시스템, 이게 유니콘 시스템에서는 숯입니다. 숯, 참숯. 참숯도 여기서 가져갑니다. 여기서 이렇게 해서 가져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팔레트 포장을 해가지고 바로 이렇게 상차를 해서 가져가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이건 중량을 체크를 합니다. 중량을 체크를 해서 나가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닥트 자재입니다. 시로코 해나고 닥트 자재도 여기서 일체를 준비를 해서 가져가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 팔레트로 트는 기계는 2구형입니다. 유니콘 초벌기 2구형을 이렇게 wrapping 포장을 해서 지금 계량을 한번 하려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유니콘 초벌기 2구형 본체입니다. 본체를 지금 요렇게 보시니까 90kg 정도가 나왔네요. 91kg. 저도 지금 처음 계량을 해보는데 이것을 뭐 계량할 수 있는 것이 없어가지고 그랬는데 2구형 본체 같은 경우가 91kg가 나오네요. 자, 그 컨테이너 안으로 제반 이러한 그 장비와 이런 집기들을 이렇게 상차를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안쪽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안쪽에 지금 차곡차곡 박스를 빈틈이 없이 이렇게 빡빡하니 포장을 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부분이 외국에서 이렇게 특히나 호주나 싱가포르나 일본도 마찬가지지만은 이렇게 거의 구이류를 이렇게 새롭게 오픈하는 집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한국에서 젓가락 숟가락부터 시작해서 요런 각종 소스, 싱크대랄지 각종 집기류를 모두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컨테이너 통째로 이렇게 가져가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게 사실상 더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거기에서 현지에서 구입을 하는 것보다도 여기에서 이렇게 컨테이너 뛰기를 해서 가져가는 것이 훨씬 물류 비용을 감안을 하더라도 비용이 더 싸게 맥힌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제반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이렇게 후드 닥트 시설 자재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가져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싱가폴 신대박이라고 해서 신만복 대표님한테 저희가 이렇게 유니콘 참숯 직화훈연 초벌기 2구 특대푸수 후드형하고 제반 석쇠류랄지 이러한 부자재 등을 이렇게 성공적으로 수출하게 됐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현장에 나와 가지고 이렇게 그 현대물류 이렇게 40피트 컨테이너 작업하는 장면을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직화구이 용품에 대한 어떤 이러한 부자재하고 이러한 시설과 장치 쪽은 대한민국이 세계적으로 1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외국에 나가 있는 우리 그 재외 교포님들도 막상 이러한 그 직화구이 전문점을 현지에서 하려고 하다 보면은 이게 안 맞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국내에서 하나에서 10가지 국내에서 이러한 것을 자재를 가져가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또 우리 한국적 분위기를 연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거의 이러한 집기와 자재를 가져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각종 자 이렇게 해서 뭐 석쇠 불판이랄지 숯불 가스 석쇠 뭐 여러 가지 집기들도 차곡차곡 쟁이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하나가 또 저희가 국산 제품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또 외국으로 싱가포르나 호주 시드니나 이런 식으로 또 수출을 할 수 있게 됐다는 것이 얼마나 뿌듯한지를 모르겠습니다. 또 감회가 새롭고 또 요렇게 해서 우리가 수출 역군으로서 또 하나의 이바지를 할 수 있지 않나, 요즘같이 힘든 때 요렇게 해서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또 이렇게 한 것은 우드박스 포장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비용 자체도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되는데 큰 기계랄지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중량물, 중량 기계나 이런 것들은 또 이렇게 우드박스 포장을 해가지고 별도로 이것은 수출 포장이라고 해서 저희가 별도로 또 의뢰를 합니다. 의뢰를 해서 이렇게 우드박스 포장을 해서 보내게 된다는 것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싱가포르에 저희가 성공적으로 이렇게 지금 컨테이너 작업을 오늘 성공적으로 마치게 돼 가지고 성공적으로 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싱가포르에 계시는 우리 신만복 대표님 성공 창업하시고 승승장구하시기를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호 대표였습니다.